네, 키워드로 시장 상황을 알아보는 시황 키워드 시간입니다. 오늘도 열 가지 키워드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무상증자와 맥신, 환잉꽝린, 합병, 이차전지, 징역, 경영권 분쟁 이슈와 반도체, 십 년물 국채금리가 최근에 치솟고 있죠. 이런 부분들도 이슈 checking 해보셔야겠고요. 초전도체 이슈까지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열 가지 키워드들 내에서 어떠한 키워드들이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지 여섯 가지 특징주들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첫 번째 키워드로 맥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최근 국내 증시를 뜨겁게 달궜었던 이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주가가 주춤하면서 이른바 꿈의 신소재 테마주들이 다른 종목 위주로 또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. 높은 전기전도와 우수한 전자파 차폐 능력으로 미래 신소재로 주목을 받고 있는 맥신 관련 종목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이 신소재 테마로 엮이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무더기 상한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. 그 관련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휴비스부터 엑스페릭스까지 모두 다 상한가를 기록한 상태고요. 휴비스의 경우 육천사백팔십 원, 나인테크가 사천팔백십오 원, 코닉 오토메이션이 사천육백이십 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스페릭스가 만 팔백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맥신은 금속층과 탄소층이 교대로 쌓인 이 차원 나노물질로 전기 전도성이 높고 여러 금속 화합물과 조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. 따라서 이제 초전도체가 지나가고 맥신 쪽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우선 여기서 나인테크 살펴보겠습니다. 나인테크는 지난 유월 다양한 유무기 하이브리드 재료의 합성과 그래핀, 맥신 등 나노 신소재에 관한 연구를 진행 중인 대학교와 함께 이차 전지용 핵심 소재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부각되면서 이렇게 맥신 관련 종목으로 엮이고 있고요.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. 또 휴비스도 마찬가지로 음, 휴비스 같은 경우에는 어, 맥신 고분자 나노 복합체 제조 방법 특허권을 보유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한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. 또 엑스페릭스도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이제는 이십구 퍼센트대로 상한가를 터치하고 있는데요. 꿈의 신소재인 에어로젤과 탄소 나노튜브 섬유도 급부상하면서 이렇게 다 함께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. 그 두 번째 키워드로 환잉꽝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이 환잉꽝린은 중국어로 어서 오세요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중국인 유커에 대한 기대감이 오늘 다시 한번 급부상하면서 화장품주들 다시 한번 반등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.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삼 거래일 만에 급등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
물론 장 초반에 비해서는 탄력이 둔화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한국 화장품의 경우 현재 구간 십삼 퍼센트 넘게 오르고 있고요. 만 천사백구십 원을 터치하고 있습니다. 아, 다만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장중에는 만 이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다는 점, 그리고 탄력이 현재는 둔화가 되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보셔야겠고요. 아래로 제이준 코스메틱도 구 점 오팔 퍼센트 오른 팔천백이십 원을 기록하는 가운데 이츠 한불이 칠 점 일칠 퍼센트 오른 만 칠천사백오십 원, 한국화장품 제조가 육 점 사칠 퍼센트 오른 삼만 이천구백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네 가지 종목들 현재 구간 상승률을 나타내고는 있지만 모두 다 윗꼬리를 달고 있다는 점은 유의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화장품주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기, 경기 침체 우려로 주춤했었지만 전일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 다음 달 이십구일부터 시작되는 중국의 국경절 연휴와 항공기 동계운항 시즌 전후로 항공 수요가 칠십이만 명까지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는 이 전망에 탄력을 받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는데요. 따라서 오늘 화장품주들이 다시 한번 급부상하고 있다는 점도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. 세 번째 키워드로 징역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징역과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불거지면서 급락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에코프로 그룹주들 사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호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오랜만에 빨간불을 켜냈는데 오늘은 하락 전환했습니다. 사실 장 초반에 개장 직후까지만 하더라도 에코프로 그룹주들 탄력을 받아나가면서 빨간불을 켜내기도 했는데 현재는 악재 때문에 이렇게 다시 급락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. 어, 이동채 전 회장에 대해서 징역 이 년과 벌금 이십이억 원 그리고 추징금 십일억여 원을 선고한 원심이 확정이 됐습니다. 어, 이동채 전 회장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에코프로의, 에코프로 비엠의 중장기 공급계약 관련 정보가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시스템이 공개되기 전에 미리 주식을 사들인 이후에 되팔았기 때문에 이 혐의를 받고 있었는데 여기서 징역이 확정됐다는 소식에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되고 있는 건데요. 하지만 그래도 장 초반에 비해서는 에코프로 그룹주들 낙폭을 축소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납니다. 에코프로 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칠 퍼센트대까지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 현재 구간에서는 사 퍼센트대까지 많이 메꿔 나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. 아래 꼬리를 달고 있다는 점도 체크 포인트로 둬보셔야겠습니다. 아, 가격 할인 효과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가 매수세가 몰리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 키워드 보겠습니다. 그 다음 키워드로 경영권 분쟁 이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경영권 분쟁 이슈에 따라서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이 있습니다. 주가 흐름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
씨티씨 바이오가 현재는 상한가가 풀렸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내려왔고요. 만 삼천사백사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장중에는 이십구 퍼센트대까지 상한가를 터치하면서 만 삼천칠백십 원을 기록하기도 했는데 현재는 상한가가 풀리고 있고 이십 퍼센트 초반 부근에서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는데요. 씨티씨 바이오가 경영권 분쟁 이 차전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불거졌습니다. 씨티씨 경영권을 놓고 지분 싸움을 하고 있는데 파마 리서치는 이백억 원을 투입을 해서 주식을 추가 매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올해 이월부터 씨티씨 바이오 주식을 매집하기 시작한 이 파마 리서치는 향후 이백억 원 규모의 주식을 추가 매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네, 마지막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. 아, 다섯 번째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죠. 네, 다섯 번째 키워드로는 무상증자 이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미래산업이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를 소식을 전해온 바가 있죠. 따라서 전일 시장에서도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오늘도 이틀 연속으로 상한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주가만 간략하게 살펴보시죠. 미래산업이 이십구 점 팔육 퍼센트 상승했고요. 팔천구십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어제부터 오늘까지 연이어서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네, 마지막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. 마지막 키워드로 초전도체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이 전일 시장부터 급락하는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엘케이 구십구가 초전도체가 아니다라는 네이처 학술지의 발표에 따라서 실망 매물이 급격하게 빠져나가고 있는데 어제도 이십 퍼센트 넘게 급락하는 종목들이 많았고요. 그 안에서 하한가를 기록한 종목들도 있었는데 오늘도 추가적으로 하한가를 기록하는 종목들이 대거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. 덕성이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로 구천이백칠십 원까지 밀려났고요. 서남도 이십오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한 오천사백사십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또 파워로직스도 거래가 재개된 이후부터 이렇게 급락하는 양상을 나타내면서 이십일 점 구팔 퍼센트 하락한 만 육천구백삼십 원을 기록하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모비스가 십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한 삼천팔십오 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여섯 가지 키워드들 살펴봤고요. 지금까지 시황 키워드 시간이었습니다.